자, 두 직선이 이룬 각을 구하래. 두 직선이 이룬 각을 구하래요. 근데 앞으로 직선에 해당되는 각 방향은 전부 다 방향 벡터로 가자. 이 방향 벡터가 뭔데? 2, 주에 되네. 요게 마이너스 1분의 y 빼기 4지. 마이너스 1, 얘도 마이너스 1제. 그래서 마이너스 2고. 요 D2 벡터는 이 직선은 기분이 좀 나쁘네요. 그럼 얘를 어떻게 하나? 양쪽을 4로 나누어. 그러면 4로 하면 마이너스 1분의 x고요. 4로 나누면 1분의 y 빼기 1이고 4분의 z 플러스 1인가? 따라서 이 벡터는 뭐다? 마이너스 1, 1, 4. 맞지? 맞나? 마이너스 좀 이상한데 마이너스 4로 나누면 1이잖아. 마이너스 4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. 자, 다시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4 하잖아. 자, 두 개 각은 내적을 두 가지 표현하면 되잖아요. D1 내적, D2는 성분끼리 곱해서 합하니까 2 플러스 1 플러스 8은 얼마? 크기 루트 9, 3, 16 루트 18 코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는 얘가 3 루트 2니까 9 루트 2분의 11. 기분이 안 좋다. 자, 다시요. 방향 벡터가 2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 4로 나누면 1이고 마이너스 4로 나누면 y 빼기 1이죠. 마이너스 4로 나누면 1이잖아. 마이너스 4로는 마이너스 바꾸고 1. 마이너스 4로 나누면 1, 1, 마이너스 4. 그래서 다시요. 얘 하면 2고 마이너스 1이고 8이고 크기는 똑같지. 그러면 여기가 얼마냐면 9잖아. 9. 그래서 9. 그래서 루트 2분의 1. 그래서 세타는 얼마? 45도가 답이지. 그래서 몇 번이? 3번이 답이다. 두 직선이 이룬 각은 방향 벡터 둘이 이룬 각으로 하자. 오케이?